삼탈모 카페 회원분의 질문이고요. 스피겔이라고 하는 닉네임을 쓰시는 분이십니다. 어, 질문 내용을 보면 사십 대 중반 나이를 감안하더라도 좀 무기력하고 성욕도 없어진 듯한데 나이 탓 때문이라기엔 정액 양이 너무 적다고 하십니다.
음. 음. 음.
이것도 약 때문인지 또 양이 티스푼 정도 돼서 너무 적어서 놀랐다고 하십니다.
음.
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약 복용한 지 육 년 차고 약은 일주일에 오 일 먹는다고 하십니다.
음. 음.
월요일, 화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토요일에 먹고 수요일하고 일요일은 쉬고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육 년간 복용을 하고 계신다고 하시네요.
네, 우선 약을 육 년간 드셨고 또 지금 사십 대이시라면 약하고 상관없이도 정액량이 감소되고 또 그 성욕도 감소될 수 있는 나이이긴 한데, 이게 약을 먹었을 때 이 약이 전립선의 크기를 좀 작게 해줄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 전립선이 하는 역할 중에 전립선은 사실은 별 중요한 역할은 안 하는데 우리 정액의 일부를, 정액의 일부를 정, 전립선에서 생산을 해서 만들어냅니다.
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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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전립선의 크기가 작아지면 정액량이 약간 감소될 수는 있습니다. 약의 효과로.
음.
근데 그건 어, 갑자기 변하는 게 아니고 육 년간 드셨다면 예전에는 괜찮다가 최근 들어서 만약에 그렇다면 약의 효과라기보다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생기는 변화일 가능성이 더 높은데, 어쨌든 우리는 약을 먹고 있는 동안에 또 그 약이 전립선의 크기를 줄여주고 또 전립선이 정액을 일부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에, 가능하니까, 네, 그 약이 의심스러우면 일단 약을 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끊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
음. 음. 네. 음. 음, 그렇죠. 음.
약을 끊었을 때 정액량이 다시 늘어나는지 그걸 먼저 확인을 해보고, 근데 약을 뭐 이 주 끊고 사 주 끊었는데도 정액량의 변화가 없고 뭐 그 어떤 그 성욕이라든지 이런 데도 변화가 없다면 약의 효과가 아닌 걸로 생각하는 게 더 합리적이고, 만약에 약을 끊었더니 정액량이 좀 늘어나고 뭔가 좀 회복되는 느낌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다시 약을 먹어보는 겁니다.
음. 어. 음. 음.
그래서 약을 먹었더니 그 증상이 다시 생긴다.
어.
그러면 뭐 약이 그 증상의 원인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, 만약에 그렇다면 약이 그 증상의 원인이라면 어 이제 다른 어떤 보조적인, 네, 어, 약을 계속 먹을 것인지, 또는 약을 다른 종류로 좀 예를 들어 프로페시아 아보다트가 있으면 뭐 다른 종류로 바꿔본다든지, 아니면 약의 용량을 줄이고 다른 뭐 보조제, 예를 들어 영양제 같은 걸 좀 쓴다든지, 아니면 아예 본인이 시간이 되신다면 요즘은 뭐 성장인자 같은 주사를 해서 모발이 굵어지게 하고 또 가늘어지는 걸 막아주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약을 먹지 않고도 그렇게 치료를 해서 어느 정도까지는 유지할 수 있습니다.
음. 음. 그렇죠. 선택. 그렇죠. 음. 음. 음.
우선은 확인해 볼 건 약을 끊어서 그 증상이 약 때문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는 게 먼저 필요하겠고, 약 때문이 아니라면 그냥 약 드시면서 그거는 약이, 약이 원인이 아니고 다른 그 뭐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니까 뭐 만약에 그게 불편하시다면 비뇨기과 가서 뭐 다른 그 대처 또는 해결 방법이 있는지 상의를 해보시는 게 좋겠고, 약이라면 그 다음에 이제 탈모 치료하는 그 약 처방 받는 병원에 가서 그런 식으로 상의를 하셔서 뭐 약을 계속 먹을 것인지, 약을 더 줄여 볼 것인지, 아니면 약을 끊고 다른 방법으로 그 치료를 해 보실 것인지에 대해서 좀 상의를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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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군요.
네.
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약간 좀 이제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이면 제 주변에서도 대부분 이제 그 나이니까 다들 좀 비슷한 얘기를 하거든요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
약을 안 먹는 사람도.
네.
네.
약을 안 먹는 사람도 사십 대가 되면 급격히 성욕이 떨어지고 정액량도 감소되고 하는 게 일반적인 현상이긴 합니다.
네. 네. 맞습니다. 네. 네. 음, 그런 거군요.
네.
그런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군요.
네, 그 내용으로 봐서는 육 년간 약을 드셨고 그런 증상을 언제부터 느끼셨는지 모르지만 아마 그 나이 연령대가 그런 증상을 느끼기 시작하는 아주 흔한 나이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도 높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음, 음,
그렇지만 약은 한번 끊어서 확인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.
음. 테스트 겸 해볼 필요는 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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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알겠습니다, 원장님. 말씀 감사합니다.